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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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아!
여러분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본 게임이야.
본 게임 시작.
뭘 미세하게 히밥이한테 더도 똑같은데. 아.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저는 정정당당 좋아하거든요. 정정당당.
짠. 한 판?
콜. 원래 술 배틀이라 함은 술 게임도 해서 게임도 실력이죠.
맞아, 게임도 실력이죠.
히밥님 부탁해요. 와.
벌주?
어?
벌주죠.
어, 벌주 벌주. 안 내면 술 내가 가위바위보. 먼저 할게요.
와우! 아이고. 안 돼!
빠세이.
언니 마실 준비하세요.
어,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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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아니, 뭐냐고.
까불 아이씨. 아, 이거 이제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거의. 아씨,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아니, 뭐야, 이게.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아, 술 버렸네 또. 술을 버렸어 또. 아니, 봤어? 보여 하는 거?
하나 더 있다.
오케이, 한 판 더 해요.
한 판 더, 한 판 더.
가위바위보.
저기 가위바위보도 못하지?
이걸 2연속으로 매겨야 돼.
아, 망했다. 나 있다, 나 있다.
아씨. 아씨.
안 돼.
아씨. 오케이. 술이 들어간다. 쭉쭉. 와, 나 너무 신기해. 볼 때마다 이거.
그거 할래요? 외래어 안 쓰기?
오케이, 오케이.
외래어 금지.
오케이. 외래할 때마다 한 잔씩.
쓰면 한 잔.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시작.
이제 시작. 외래어 금지.
이건 혹시 모르니까 타놔야겠다.
벌주? 벌주인가요?
아니, 자기 앞에 한 잔씩.
아, 자, 이거, 이 소주로 마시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질 수 없지. 그러면 묵찌빠로 이거 하나 마시게 할까?
아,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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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이씨. 내 정지 왔어, 순간.
왜 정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판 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 묵, 빠. 아파. 묵찌빠는 이게 선이 중요해요. 그죠? 이거 대답 안 해요?
두 잔 먹기.
아, 두잔 먹게.
좀 먹게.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빠!
찌! 너무 짜증. 아, 하나씩
한 잔씩 나눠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눠줘.
초반에는 좀 좋았는데 지금 묵찌빠로 지금 털릴 것 같네요. 지금.
난 몰라. 난 몰라.
나 순간 읽을 뻔했어 이거.
<laughs> 난 몰라.
아직 게임
그거 할래요? 외래어 안 쓰기?
자꾸 나의 외로워 쓰게 개새끼들 진짜. 짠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일단 같이 마십시다. 아, 외래어 재밌네.
아.
이거 반팔 스파? 외래어 안 쓰기? 아, 짜증나. 스파오 거예요, 스파오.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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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영어잖아, 영어.
진짜 다이다이네.
여기 하나 더 합시다. 히밥이랑 더 친해지기 위해서 저도 하나 걸고 반말 쓰기.
오케이, 오케이. 들켰어. 나 가만히 있었는데.
좋아요, 이런 제보. 아, 좀 드세요.
아, 좀 괜찮아요.
다이어트. 아, 짜증나. 살 빼는 중이십니다.
근데 이분은 아까 누구시라 그랬지?
저 관리해주는 사람이요.
아,
<laughs> 관리자, 관리자.
아 관리자.
무슨 색 좋아하세요, 평소에?
반말색. 잠깐만. 무슨 색 좋아하세요?
연. <laughs> 그러게 연? 아, 왜 이렇게 덥냐, 여기.
그치. 너무 덥죠?
아, 진짜. 그만하고 편하게 먹자고. 외래어 그만하라고.
마탱이가 가다뇨. 예. 토 나와. 쌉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나는 얼굴 빨개지면 그게 취기가 올라온다는 그거야. 빨개졌나?
예예, 좀 빨개졌어요.
<laughs> 그럼 나 이제 위험한 건데.
잠깐 쉬었다가.
타임, 타임. 10분 타임. 지금 외래어 다 말해야지.
그래, 개새끼들아.
What the fuck?
오키도키요. 씨부레.
오키도키요.
지금 one shot drink 뭐 이빠이 해가지고 씨부레 지금 I'm drunk. 난 취해버렸지 뭐야.
Drunk tiger.
아, 히밥이가 세이화 되고 있어요. 너무 좋은 시스템이에요.
아, 더워. 맞아.
세이화 시킨다는 거는.
이런 시스템 어딨어, 여러분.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요. 드립 드립.
Are you okay?
예예.
정말? 괜찮아요? 힘들면 제가 졌다고 할게요.
아니요. 아, 씨발 보내.
아, 내가 무릎 꿇게.
아,
<laughs> 내가 게임을 깰게.
아니 아니 아니, 언니가 그걸. 게임은 정정당당히 해주세요. 제발요. 와, 근데 5병을 다 마셨다고?
우리 엄청 맛있어요. 쎄히님 쥐치기 일부 직전.
우리 히밥이랑은 게임을 안 하면 제가 이길 수가 없어.
게임을 해야 본인이 이긴다는 말입니까?
아니, 어떻게 보면은 게임도 하나의 술자리 중 하나니까 정정당당하게가 이게 또 생겼네요.
맞아. 아, 한판 하시죠.
안 내면 술 내가 가위바위보.
안녕히 가세요, 쎄히 언니.
퇴! 인연이?
와우.
계속 이렇게 매겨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거 해서 내가 이긴 적이 없어요.
아, 맞네. 이걸로라도 이겼네. 묵찌빠 한 판 하시죠, 그럼.
묵찌빠 한 판 하지. 묵찌빠는 내가 또 잘하지.
그럼 한 잔 타세요. 묵찌빠로.
언니.
왔다. 하느님 아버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묵.
찌! 야!
한 번 더 할래요?
아, 오케이.
묵찌빠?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묵! 묵! 빠! 빠! 찌!
묵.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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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aughs>
아, 예. 아.
묵. 묵.
묵!
아씨. 아, 짜증.
<laughs> 아, 씨마.
아니에요. 아까 내가 다 이겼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돼버렸네.
아, 지금 거의 그거 있죠. 탱커를 만난 느낌이에요.
뭐야?
히밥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오라이벤 놀이 세이셋
Say, say, say. 히밥 넷.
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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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넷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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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히밥 하나.
히밥 세이셋 <laughs>
Say, 아.
흑장미?
네. <laughs>
소원 하나 들어주나요?
네, 네. 흑장미 소원하나요? 왔다.
저 나중 소원요?
선이
Twerking.
twerking이요?
야해. 아, 더워.
아,
더워. 아, 더워.
은미씨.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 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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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요. 나 왜 이렇게 덥지?
안 내면 술래.
농담, 농담.
바위 바위보.
찌!
아!
으아. 아이고.
너는 씨부레 괴물입니까?
아니요, 저 지금 정신력으로 버티는 거예요. 저 언니랑 다음에 술 마실 때 언니보다 더 빨리 취할걸요.
너는
왜냐면 제가 처음 술 마시는 사람이랑 마시면 진짜 정신 잡고 마셔요.
그 말은 언니는 정신이 없다는 말입니까?
아, 너무 좋아.
아니 씨발 술을 너무 잘 마셔.
너무 좋아.
셀리야 더 먹으면 추해질 것 같다. 수건 던져라.
얘야, 더 먹으면 취해질 것 같다. 수건 던져라.
아가리 닥쳐. 진짜 소주를 물 마시듯이 마시는데 솔직히 이건 내가 졌어. 이건 내가 잠깐만. 제가 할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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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 히바와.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이건 아니 이건 씨부레 내가 져가지고. 아니요. 아니 히밥님 잠시만요. 아니요. 잠깐 밖으로 나와보세요. 밖으로. 밖에서 해야지.
밖에서 갖고 나오래요.
아,
아니, 근데 의자 위에서 하는 거야.
아니요. 밖에서. 히밥님 서 계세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졌어요. 히밥님 앞으로 까불지 않을게요. 씨발고 제가 너무 까불었어요.
아니, 빨리 일어나요.
아니 아니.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속상하지? 들어가 들어가. 아 진짜 얘 못 이겨 못 이겨.